이번 강의에서는 사회과학 관점에서 경제학의 몇 가지 중점 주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경제학자가 사용하는 몇몇 기본 모형에 대해 배웠습니다. 예로 생산 가능 곡선과 경제순환 모형과 그 밖의 다른 것들을 통해 구매자와 판매자 사이 어떤 상호작용이 있는지, 그리고 희소 자원을 활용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경제학 학습이 진도를 나가려면 여러분이 수업에서 배울 수 있는 주요 주제를 파악하고 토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먼저 논하고 싶은 이야기는 소위 실증 경제학과 규범 경제학의 구분입니다. 실증 경제학은 사실의 영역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실증 경제학 서술이란 경제학자가 경제 상황이 어떤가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그래프가 있습니다. 미국의 실업률이 이천 년대 초반에 몇 년 동안 안정세를 유지하다가 이천칠 년에서 이천구 년까지 증가한 다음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뒷받침하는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이는 의견 진술이 아니라 실증 경제학 서술입니다. 그러나 경제학자들이 하는 일의 대부분은 소위 규범적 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사실에 대한 관찰은 실증 경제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규범적 경제학 서술 내지 분석의 한 가지 예로 정부가 교육 수준이 높은 대학 졸업생의 실업을 줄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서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범적 서술은 의견 진술이며 어떠하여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경제학습의 진도를 나가기에 앞서 중요한 구분 사항은 우리가 경제학에서 다루는 것 중 일부는 실증 경제학 사실에 대한 관찰과 우리를 둘러싼 세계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상황에 대한 관찰입니다. 반면에 경제학자의 책무는 일정 부분 규범 경제학의 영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실증적 경제학은 실제 경제 정보를 다루고 경제의 실상 파악에 중점을 둡니다. 규범 경제학은 경제의 실상이 어떠해야 한다는 점에 중점을 두면서 경제학자의 의견 진술을 수반한다는 겁니다. 경제학을 탐구하는 모든 학습 단원에 걸쳐 여러분은 실증 경제학 서술과 규범 경제학 서술 모두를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과 과정을 들어가기에 앞서 이 둘 사이를 구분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학의 또 다른 중심 주제로 넘어갑니다. 그것이 바로 경제 성장과 경제 발전의 구분입니다. 나는 여기서 두 개의 이미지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는 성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경제 성장의 정의는 단순히 시간 경과에 따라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하거나 시간 경과에 따라 사회의 산출이 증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학자들 사이에서 성장이 좋은 것이라는 데는 거의 보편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모든 성장이 경제 발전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다수 경제학자는 경제 발전을 경제 성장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정의합니다. 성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국내 총생산의 증가로 정량화할 수 있지만 경제 발전은 조금 더 모호한 것입니다. 경제 발전은 인류 후생의 개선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소득이 인류 후생을 개선할 수 있지만 다른 요소들도 있습니다. 예로 건강, 교육, 인권 등입니다. 경제학자들은 매우 중요한 이 두 가지 연구 분야를 모두 탐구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릅니다. 경제학 학습 전반에 걸쳐 우리가 구분하게 되는 것은 경제 성장 관점에서 무엇이 이로운지와 경제 발전 관점에서 무엇이 사회에 이로운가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가 우리가 경제학을 연구하는 중요한 목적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많은 경제학자는 성장이 실질적인 경제 발전의 수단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정말 중요한 것은 건강, 교육, 인권, 장수, 그리고 행복한 삶을 통한 인류의 후생 향상입니다. 앞으로 경제학 공부를 계속하면서도 그러한 목표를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다음 주제는 환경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위협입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앞서 교과 과정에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경제학은 사회가 어떻게 희소 자원을 배정하는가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희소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경제 성장을 달성할지에 관한 연구입니다. 우리는 여기 보시다시피 지난 천년 동안 지구상에 있는 인류의 평균 소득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확실히 좋은 일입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 역사에서 가난은 거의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생활 수준이었습니다. 반면에 오늘날 지구상의 서로 다른 국가들은 급속한 경제 성장을 거치면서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번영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변화가 지구 자체에 어떤 위협이 될까요? 위협이란 우리가 지난 천년 동안 누려온 성장이 지속 불가능하다는 걸 말합니다. 지속 가능성이란 무슨 뜻입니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정의는 무한히 지속하거나 존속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지속 가능성은 인류 사회가 지구상에서 다시 천년 동안 생존하기 위해 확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 성장률 곡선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이 같은 경제 성장률 추세가 지속 가능한 것일까요? 이러한 소득 증가율은 비재생 자원을 활용하는 재화의 생산과 소비에 의존합니다. 어느 정도의 소득 수준에 도달해야 결국 정체기가 될까요? 만약 경제 성장이 자국의 환경 파괴로 이어진다면 우리는 미래의 어느 시점에는 소득 감소를 겪을 수 있습니다. 경제학 연구의 중심에는 바로 그러한 중대한 상황 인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환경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위협. 지구상의 생명체가 항구적으로 존속할 수 있는 능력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많은 경제학자와 물리과학과 사회과학 분야의 종사자들은 세계가 지난 천년 동안 경험한 성장과 번영의 증대는 우리의 자연환경을 희생시키는 대가로 이루어졌으며 현재와 같은 속도로 생산과 소비를 지속하는 것은 확실히 지속 가능하지 않을 뿐더러 일부 사람들은 우리가 환경 붕괴 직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학자의 책무는 지속적인 경제 성장의 비용과 편익을 측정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실현 가능한 성장 전략을 개발하는 데 있습니다. 말하자면 지구 생명이 또 다른 새천년을 존속할 수 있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경제학 연구 전반에 걸쳐 살펴볼 또 다른 주제는 형평성 대 효율성입니다. 형평성은 경제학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형평성은 소위 공정성입니다. 많은 사람은 자원 활용의 완전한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줬던 경제 성장을 계속 용인하는 것은 부자 국가와 개발도상국 구분 없이 형평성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공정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결국 얻게 되는 것은 불평등입니다. 사회의 최상위 계층이 엄청난 번영을 누려온 것은 명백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사회의 가장 부유한 사람들에게 소득 증대를 허용하는 정책은 낙오자들을 뒷전으로 밀어버리며 결국 세계는 빈곤에 빠진 세상으로 전락합니다. 사회적 빈곤과 불평등의 고도화는 시장 경제의 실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실패를 바로잡으려면 일정 부분 개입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 지구상의 불공평과 불평등 수준을 낮추고 소득 분배를 개선해야 합니다. 공평성과 효율성 사이 득실 관계를 둘러싼 이러한 문제의식은 우리가 이번 교과 과정 내내 연구할 핵심 내용입니다.
마지막 주제는 제가 오늘 논의한 서로 다른 모든 주제를 하나로 묶어주는 내용입니다. 바로 정부의 역할입니다. 완전한 자유시장에서 경제활동은 구매자와 판매자의 상호작용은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져야 할까요? 물론 완전한 자유시장은 높은 수준의 성장과 번영을 가져다주지만 일반적으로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며 환경적 지속 가능성과 같은 다른 사회적 가치들을 희생하는 대가를 치릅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자유시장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을 규제하고 지도하는 데 얼마나 관여해야 합니까? 이 질문은 여러분의 경제학 강좌의 모든 학습 단원의 핵심을 관통하는 문제의식입니다. 이번 강좌에서 배운 모든 주제에서 정부가 차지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살펴볼 겁니다. 서로 다른 재화와 서비스 시장에 대해 어느 정도나 정부가 개입해야 하는지 또는 국민 경제 차원에서나 국가 간의 무역의 경우 국제적 차원에서 어느 정도 개입하는지 배우고 논의합니다. 자유시장이 초래한 실패가 상당수 존재하므로 정부가 개입해서 시장 경제 시스템의 공평성과 효율성을 높여야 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여러분의 경제학 과정에서 학습할 몇 가지 핵심 주제를 소개하고 논의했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실증 경제학과 규범 경제학의 차이, 사실 진술 대 의견 진술의 차이와 경제 성장과 경제 발전을 구분했습니다. 경제 성장은 소득 증대로 나타나는 것이고 경제 발전 구상은 인류 후생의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경제 발전의 목적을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경제 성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위협이란 개념도 소개했습니다. 그것은 지난 천년의 성장은 인류에게 의심할 여지 없이 유익했지만 지속할 수 없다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성장이 또 다른 세천년에는 존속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경제학 연구의 중심에는 이러한 지속 가능한 성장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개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떻게 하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정할 수 있도록 경제 체제를 설계할 수 있는가도 중심 주제입니다. 다음으로 형평성 대 효율성의 개념을 소개하고 논의했습니다. 자유시장의 효율성을 증진하는 정책은 불공평과 불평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지구상의 수십억 명의 사람들 사이에 이미 존재했던 빈곤을 악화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핵심 주제를 하나로 묶기 위해 정부의 역할을 소개했습니다. 경제학 학습 전반에 걸쳐 여러분은 정부가 자유시장 체계의 효율성과 공평성을 어느 정도 향상할 수 있는지를 일관되게 검토할 겁니다.